컴퓨터 이슈로 소리가 없습니다. 알겠지?
어, 뭐야, 갑자기 전화가 오네. 예, 여보세요. 난 지금 너의 붕붕이를 갖고 있다. 아니, 씨발, 너 누구야? 너가 왜 갑자기 내, 내 붕붕이를 갖고 있는 거지? 난 경찰이다. 아니, 경찰이 왜 내 붕붕이를 갖고 있는 거야? 아니, 씨부레, 네가 어제 갑자기 나 우리에게 시-, 시비를 졸라게 털었잖아. 그래서 너의 자동차를 안전상으로 인해 너의, 너의 붕붕이를 세빈 거고. 아니, 세빈다는 표현이 맞는 건가 이게? 그리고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사람들 시비 털어서 별 한 두세 개로 만든 다음에 자, 경찰 새끼들이랑 어, 추격전 찍어야지. 대헷. 자, 오케이. 별 한 개고요. 오케이. 이제 경찰 놈들만 오면은 이제 추격전 아주 맛깔나게 찍으면 된다 이 말이야. 어? 자, 경찰 놈들아 빨리 좀 와라. 나, 어, 나 좀 즐겨워. 빨리 사람들 그만 시비 털고 싶다니까. 아이고, 빨리 좀 오세요 경찰 형님들. 아니, 여기가 외, 외딴 곳에 있어서 못 오는 건가? 와, 차야죠. 확실하게 불타는구만. 야야, 경찰 온다, 경찰 온다. 빨리 차 타고 I am sorry 칠 거다 에요. 자, 빨리. 자, 응, 튀면 그만이야. 경찰님들, 전 지금 저의 붕붕이를 찾으러 갈 거예요. 너희, 다, 당신네들이 아무리 절 잡으려고 해도 날 못 잡는다 이 말이야. 어? 너는 너희들, 아, 씨발. 아, 이렇게, 야, 운전을 왜 그따구로 하냐. 진짜 뭐하냐 진짜. 아, 진짜 트럭 기사가 그렇게도 되는 건가 진짜 어이없네. 응, 응, 써렌. 응, 못 잡쥬, 못 잡쥬. 아, 뭐하냐 진짜. 아, 뭐하냐 진짜 좀 진짜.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운전 좀 잘하라고 진짜. 아, 진짜. 음, 운전을 잘하고 있는 중 물음표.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길 잘못 들었다. 응, 불법 유턴. 야이, 야이 새끼야. 으악. 응, 튀면 그만이야. 경찰 새끼들 나, 나 못 잡쥬, 못 잡쥬, 못 잡쥬. 야, 이 새끼 일로와. 응, 아니야, 튈 거야. 응, 룰루룰루루. 야, 이 새끼 올라고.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막아, 앞에 막아. 응, 어차피 앞에 와도 난 다 피할 거다 이 말이야. 응, 쏘래 쏘래. 응, 와봐. 올 수 있다면 말이지. 룰루랄라는. 오이씨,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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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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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음. 아, 나 진짜 그거 졸라 재밌네. 어, 트럭이네. 어이, 트럭 아저씨. 비켜, 임마. 어이, 비키라고. 사람 앞에서 좀 꼴리게 좀 있지 말란 말이야. 응, 응, 도망쳐야지. 응, 너희들 아무리 트, 터널에 와도 난 못 잡아요. 어, 잠깐만. 아이, 자, 운전 개같이 하네, 진짜. 뭐하냐, 진짜. 아, 진짜 뭐하냐고, 진짜. 야, 넌 죽었어, 임마. 아, 응, 살려줄게. 아유, 내가 착해서 보내준다. 착해서. 착해. 물음표. 자, 어이구, 경찰님들 방금 있었던 것 같은데 나 못 잡죠? 내가 말했지. 아무리 앞에 있어도 나 못 잡는다고. 자, 빨리 우리 붕붕이를 보러 가보실까나. 야, 진짜 뭐하, 야, 뭐하냐고. 야, 뭐하냐고 진짜. 아, 진짜 이래서 사람 새끼들은 운전을 하면 안 될까? 나같이 이런 멋진 사람이 운전을 해야 된다. 아, 이 말이야. 아, 진짜 경찰님들 앞에서 아주 어슬렁어슬렁 차 뒤집기. 아우, 어, 잠깐, 내 문짝, 내 사랑 문짝이, 아우, 쉣, 너, 응, 도망, 응, 그래도 도망칠 거다. 총으로 탕, 탕, 후루루루루, 탕, 탕, 후루루루루, 탕, 탕. 자, 탕탕 후루루 찍어버리기, 탕, 탕. 아우, 진짜 존나 힘들어. 자, 민, 민간인들 살짝씩 스쳐지면서, 어, 쉣, 또. 아이, 아이, 경찰님들. 아니, 왜 잘, 안전운전 사람, 하는 사람에게 왜, 왜 운전을 방해하고 그러세요? 제가, 어, 누가 보면, 어, 지금 쓰리스타 찍은 줄 알겠, 누, 누가 보면. 아, 진짜로, 진짜. 아, 진짜 빨리 붕붕이 찾아가야겠다. 음, 에휴, 아주 편할 거 아주 좋구만, 좋아. 아이고, 잠깐만요. 경찰이 있는 것 같다. 어, 경찰님들, 자, 키스, 뽀뽀, 쪽쪽. 응, 튀어야지. 어, 뽀뽀 쪽. 자, 너희들 아무리 화가 나서 날 치려고 해도 날 못 죽인다. 아, 진짜 좀, 작자 좀 따라오라고 좀, 진짜. 아, 진짜. 경찰 한 명 컷. 야, 쓰리스타? 아, 쓰리스타. 아, 아, 빨리 포스타가 와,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아, 빨리 좀 갑시다. 헤, 진짜 힘드네. 아이고, 드라이브 아주 잘 된다. 잠깐만, 앞에 경찰이 있는 것 같다. 잠깐만, 경찰님들. 어, 잠깐만, 뽀뽀 쪽 엉덩이 키스. 아, 못한다. 아이씨, 찍고. 아이고, 자, 오, 죽었네? 어? 아이고, 무슨 일이었던 거지? 아, 무슨 일이었던 거야? 나 분, 전생에 분명 추격신을 찍다가 죽은 느낌이 드는데. 아, 아, 맞다. 붕붕이 찾아와야지. 붕붕아 기다려. 이 오빠가 갈게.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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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점프다요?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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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아, 이번에도 추격, 추격신 찍다가 가보실까잉? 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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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넘어가고 넘기. 자, 이제 다시 한번 추격신 찍는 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사람들 접해면, 차로 사람들 접해면서 가야지. 응, 아니야, 사람들 피, 시비 타고 다닐 거야. 자, 로켓 런처가 안 되니까, 응, 그냥 라이플로 사람들 접해야지. 자, 탕.
탕! 아이고, 안되네. 아, 그냥 수류탄을 카카 터트려 버려이? 어? 수류탄으로. 아이고, 그러면은 그래. 어, 그래. 탄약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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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부, 부, 부충. 그래, 그걸, 그걸 해야겠다. 다 됐더라. 뭐야, 왜 안 돼? 아, 잠깐만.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됐다. 아이고, 이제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시비를 털어보실까요? 자, 로켓런처 준비. 준비하시고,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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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 아씨, 어, 어. 진짜, 아우, 아파, 진짜. 자, 빨리 다시 하고, 하나, 둘, 셋, 발사. 아, 사랑해 또 발사. 아, 자, 아, 어, 너무 아파. 아유, 괜찮아. 어차피 이거 몇 번째 녹음하는 거야, 진짜 개베스트네. 아니, 뭐, 이거 느낌, 녹음하시면 이상해요, 진짜. 자, 하늘에서 발사해주시고, 어, 경찰 뜬 거 같다. 일단 변 하나 떴고, 경찰 올 때까지 계속 어그로 끌게. 야, 경찰 떴다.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밤양갱, 밤양갱. 아니, 몇 번째 녹음하는 거냐고. 오, 잠깐 박았다. 오야, 경찰 저, 저 박았어요. 경찰에게 신고해야지 하면서 저거 사람 경찰이지. 경찰 딱 경찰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 바로 경경찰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쓸데없는 재, 재미없는 쌉치는 드립해서. 자, 일단 빨리 도망칩시다. 아이고, 잠깐만, 앞에 뭐가 있는 것 같다. 어차피 경찰이라고 한데 나 못 죽인다 이 말이야. 가로 닫, 가로 열고 방금 전에 죽었음 키읔키읔 가로 닫고. 자, 어, 잠깐만, 경찰이 키스 못했고. 아, 아쉽구만. 자, 빨리 도망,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자, 잠깐만, 끼어들기 탕 못했네. 아, 탕탕 후루루 할 수 있었는데 아쉽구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이걸 피하네. 와, unbelievable. 자, 하나, 둘, 셋. 경찰이 갔네. 어, 잠깐, 내가 차, 우리 자동, 우리 봉봉이 이세가 좀 이상해요. 우리 봉봉이는, 어, 사람이 아주 위험하게, 잠깐, 잠깐, 잠깐. 오, 진짜. 옆에 박았다. 미안. 어, 자, 야, 야, 뭐하냐. 아, 뭐하냐, 진짜. 좀 더럽게만 못하네, 진짜. 아니, 그럼 뭐, 운전 왜 하는 거야, 진짜. 근데 방금, 근데 안 움직이는 것 같다. 잠깐만, 우리 봉봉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지금 우리 헬기가, 헬기, 헬기, 우리 헬기군까지 왔네. 아무리, 아무리 헬기가 와도, 아이, 날 못 잡는다, 이 말이에요. 자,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아우, 진짜 졸라 힘드네. 자, 아무리 헬기가 아무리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루루루 해도 날 못 잡는다 이 말이에요. 어차피 이 차량 뚜껑 진짜 마르세우톤 지렸다. 방금 인정? 방금 마르세우톤 지렸고요잉. 자, 빨리 갑시다. 음, 빨리 갑시다.
할 말 없어. 오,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저 방금 경찰 저 아까 경찰 저, 저 박은 거 맞죠? 박은 거 박았어. 자, 확실하게 박았어. 인정? 어, 인정. 자, 빨리 가, 빨리 튑시다. 튀어. 자, 한번 턴 마르세유 돈 방금. 자, 방금 마르세유 돈 지렸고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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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쪽, 키스 쪽, 키스 쪽, 키스 쪽. 어, 옆구리도 박, 박으려고 하네. 저, 미, 저 미르 친놈이. 일단 꼴리가 바로 싸. 아이고, 이제 튀어야겠다. 잠깐만, 저 사람 있네. 바로 싸야지. 어, 잠깐, 유저네. 죄송합니다. 어차피 유저 상관없어. 저 사람 잠수했을 거야, 아마도. 자, 빨리 튑시다. 그래, 지금 헬기가 나, 나 지금 쏘-, 쏘려고 탕탕 후루루 만들려고 하니까, 음, 그래, 그래. 음, 풀소 같은 데 숨어서 몽 숨겨야지. 근데 이 말 지금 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말해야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음, 좀만 기다려야죠. 자, 다시 한 번 더. 자, 그래. 이 풀소에 숨어서, 나 음, 나, 그 뭐냐, 그 은신술을 써가, 써가지고, 어, 다크로드 빙의해가지고, 은신술, 은, 은신술을 쌉지 써가지고, 경찰들로부터 추격 피해야지. 근데 잠깐만, 총 쏘네. 음, 자, 잠깐만, 내가 총 쏘는 거죠? 오, 자, 점프다요. 자, 점프다요. 자, 점프다요. 음, 자, 빨리, 오, 잠깐만, 좀, 그래, 여기, 여기 내려가서, 내려가서 좀 몸이라도, 몸이라도 숨자. 빨리, 빨리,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방금 나, 오, 빨리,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밤양갱, 밤양갱. 어, 어, 잠깐만, 어, 으, 아, 찌, 아이씨. 아, 빨리 도망쳐야 돼. 아, 잠깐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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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뭐, 아, 잠깐, 너무 아파. 누가 나 좀 살려주면 좋겠어. 아, 잠깐만. 이러다가 나 죽을 수도 있겠어. 붕붕아, 미안하다. 결국엔 나도 여기서 생 맞, 맞, 맞추긴, 마, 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붕붕아, 미안하다. 이런 못난 주인 만나서 미안하게, 미안하게 하는구나. <clears throat> 미안하다, 붕붕아. 그래도, 잠깐만, 유저다. 어, 잠깐만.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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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잠깐, 미안해요. 아, 유저네. 아유, 아, 아, 경찰놈이 날 따, 빨리 날, 날 따라잡으러 오겠어. 잠깐만. 형씨, 내가 설마 도우려는 거야? 응, 당연하지. 우린 같은 유저 사이잖아. 고마워, 형씨. 빨리 튀자고, 친구. 응, 그래, 빨리 도망치자고. 이야, 아무리 경찰이어도 우리의 두가 있다면 우리 못 잡는다, 이 말이에요. 자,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안 그래, 친구? 아, 그렇지요, 친구. 자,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자, 경찰이, 야, 지금 버스다, 버스다. 오, 버스다. 좀 치는 녀석인걸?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누구나 하는 거 아니야? 막걸리가. 자, 빨리 나, 다른 도망치는 칩시다. 방금 뭐, 방금 뭐, 어, 이상한 짓거리 하는 것 같은데, 그건 그냥 기분 탓, 기분 탓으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빨리 오고 빨리 도망쳐. 잠깐만. 우리 좀 컴퓨터가 이상해요. 우리 지금 우리 컴퓨터 백칠십 시간 정도 되는데 거기서 한 백, 백사십 정도, 백사, 백오십 그 정도 용량 삭제하고 그래서 지티에이를 깐 거다 이 말이에요. 지티에이 용량 졸라게 많아요, 미친. 그래서 오늘 그때 소스, 소스 오토 돌리량을 거기에 하루를 썼어요, 미친. 자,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자, 잠깐만요. 경찰이 계속 우리 욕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러게나 말이에요. 빨리 도망이나 철수해. 잠깐만, 좀 렉이 좀 심한 것 같다. 오, 레레레레레레. 경찰 병일 빙, 빙, 비읍시으. 자, 빨리 도망이나 칩시다. 어, 잠깐만. 어, 자, 빨리 갑시다. 그, 저기 위에 올라가면 경찰 놈들도 못 따라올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요. 근데 왜, 어, 잠깐, 어디 갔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아유, 당신의 못 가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 경찰놈들이 감히 날 살려준 은인을 이 경찰놈들 싹 다 뒤졌어 라고 하기 너무 난 너무 막 아임 너무 아프다예요. 자, 빨리 일단은 내, 원래 빨리 경찰이 놈들부터 빨리 포스터를 지워야 돼. 그래 내가 살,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저기서 좀만 더 버티면 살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우리 붕붕이 있는 곳까지 얼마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된단 말이에요. 빨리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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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경찰놈들이 아니 나 잡으려고 해도 난 못 잡을 거다. 빨리 가야 돼. 어, 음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저, 어, 어 잠깐만. 나, 어, 살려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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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음, 죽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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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어, 잠깐, 붕붕이. 잠깐, 여기라는 곳. 붕붕이 근처에 있다는 뜻. 붕붕아 기다려, 오빠 간다. 벽 다 넘, 벽 넘기. 자, 빨리, 자, 들어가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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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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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넘고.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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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붕붕이 보고 싶습니다. 붕붕이 그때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요. 바로 다 넣었어. 아, 빨리 가자. 붕붕이, 붕붕 어딨어? 붕붕 어딨어? 나 지금 몇 칸에 아, 고맙습니다. 붕붕아, 저, 좀 형아가, 좀 형아가 붕붕 침대가, 침대가 된 것 같다. 붕붕이야, 지키면 안 될 것 같아. 그래, 이제 빨리 붕붕이를 찾아가자. 자, 붕붕아, 우리, 우리, 우리 이제 오늘, 이제부터 시작이다.
야!